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란쟁입니다. 오늘도 제가 배양 중인 난초 하나를 어, 영상에, 영상에 담아볼까 합니다. 어, 요 개체는 제가 작년에 그 군산의 땡땡땡 섬에서 채란한 품종인데요. 어, 올 봄에 제가 영상을 한번 담은 게 있는데 신화가 완전 자색으로 올라왔던 그런 품종입니다. 예, 그런 품종이고요. 어, 그 섬에서 채란할 때 당시에 음, 그 잎이 진녹색이고 다른 거는 그 주변에 있던 난들은 진녹색이 아니라 연한 배추색이었어요. 음, 배추색이었고 엽성이 이렇게 어, 잎엽에 이렇게 힘이 좀 까랑까랑한 그 진녹색이었거든요. 그래서 옆, 그 잎의 변화가 좀 있어서 요 개체들이 한 네 가보 정도 나와 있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신화나 한번 받아보자 해서 채란을 해왔었는데 어, 신화가 올라올 때 자색을 많이 띄고 올라왔었는데 지금은 많이 소멸이 됐습니다. 예, 기부 쪽으로 자색을 많이 띄었었는데 지금은 많이 소멸이 됐고요. 이게 지금 색화일지 색화의 가능성은 좀 있어 보이는데 어떻게 전개가 될지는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. 예, 잘 모르겠는데 이게 그 눈꽃이 달렸어요. 꽃눈이 꽃눈이 달렸는데 이렇게 신화가 올라오는 것처럼 색을 많이 자색을 많이 띠고 있습니다. 이렇게 근이 조금 이렇게 시꺼멓게 근이 많아서 소심은 아닌 것 같고요.
갈 거야?
어, 소심은 아닌 것 같은데 어, 색화일 가능성이 좀 높아 보입니다. 예, 뭐 자화나 어, 수채화나 아니면 색설화 아니면 어, 주구마 같이 색화의 가능성이 조금 있어 보이네요.
잠깐만 빨리 머리 감아 손 씻어.
예, 그래서 기대를 많이 하고 있고요. 같은 품종, 같은 밭에서 채란을 했다고 해도 이거는 지금 모양이 둥글둥글하진 않은데 어, 다른 분에 올렸던 지금 같은 품종은 우선은 그 자마가 동글동글하게 붙었는데 우선 기대를 많이 하고 있고요. 그거는 수태 처리를 해서 지금 수태를 좀 올려놨어요. 그래서 이것도 제가 비차광을 위해서 우선은 간단하게 이렇게 수태만 이렇게 덮어두고요.
가, 안 가?
어, 앞으로 한 보름 후에 조금 어느 정도 더 자랐을 때 제가 화통 처리를 한번 해볼까 하고요. 우선은 이렇게 비차광을 해주기 위해서 수태로 지금 감아놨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해놓고 어, 조기 차광이 그 색화에는 조기 차광이 제일 중요하다고 하는데 아 제가 조금 늦은 감이 있는 것 같아요. 조금 늦은 감이 있는 것 같지만 어, 지금이라도 이렇게 수태 처리를 하고 앞으로 한 일주일 후에 제가 음, 화통 처리를 해서 어, 꽃은 나와, 나와 봐야 알겠지만 어, 좀 기대를 해보고 색화를 기대를 한번 해보고 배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저녁 시간인데요. 구독자님들도 어, 좋은 저녁, 좋은 식사 하시고요. 맛있는 식사 하시고요. 어, 란쟁이 구독과 좋아요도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